네, 최근에 어, 국민의힘의 김민수 최고위원이 비상계엄을 한 윤석열, 어, 윤석열의 비상계엄을 옹호하고 또 사람도 죽지 않았는데 뭐가 문제냐라는 식으로 어, 언론에 나와서 망언을 일삼, 일삼고 있습니다. 윤석열의 계엄, 그러니까 윤석열의 친위 쿠데타는 명백하게 위헌적인 행위였습니다. 그것을 헌법재판소가 결정으로 인정을 했고 그 결과 지금 내란 수괴로 재판을 받고 있는, 이게 재판에 지금 넘겨져 있는 그런 상태 아닙니까? 그런데 이 윤석열을 윤 어게인, 뭐 바깥에서 어, 이렇게 비상식적인 분들이 하는 얘기는 그렇다 치더라도 야당의 제일 야당의 지도부의 일원이 이런 망언을 계속 반복하는 것은 굉장히 심각한 문제다라고 생각합니다. 어, 국민의힘의 장동혁 대표와 어, 지도부는 어, 확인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어, 대한민국의 제일 야당의 어, 지도부로서 어, 과연 어, 친위 쿠데타, 위헌적 친위 쿠데타를 찬성한다는 것인지, 그리고 헌법재판소의 판결을 부정하는 것인지 분명하게 입장을 밝히셔야 합니다. 어, 그동안 어, 그럭저럭 그냥 넘어갔는지 몰라도 어, 이것을 밝히지 못하면 국민의힘은 대한민국의 정당한 적법한 헌법에 부합하는 정당으로서 존재할 가치가 더 이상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위헌 정당은 대한민국의 헌법 하에서 민주적 기본 질서를 위반하는 위헌 정당은 더 이상 존재할 수 없습니다. 국민의힘의 지도부는 분명하게 입장을 밝히고 그에 따라서 조치를 하셔야 합니다. 그 해당 최고위원을 제명하던가 책임 있는 조치를 하시기 바랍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재정 시한론을 구체화한 칠백이십팔 조 규모의 내년도 예산안 지난주에 발표가 되었습니다. 단순히 재정을 양적으로 늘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성과가 나는 부분에 집중 투자해서 경제 성장을 극대화하고 이를 통해서 세수 기반을 확대해서 재정 건전성을 회복하자 하는 선순환 구조를 달성하겠다는 전략입니다. 이대로라면 에이아이 전, 대전환 시대에 선진국으로 제대로 자리 잡을 마지막 골든타임을 놓칠 수 있다 하는 절박함에서 에이아이 관련 예산을 십 조 이상으로 확대하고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한 알앤디 예산도 윤석열 정권 때 어, 삭감했던 거 다시 다 살리고 역대 최대인 십구 점 삼 퍼센트로 늘리는 등 내년도 예산을 지디피 삼 퍼센트 성장을 위한 씨앗으로 삼겠다는 기조입니다. 그동안의 재정정책을 답습하는 식으로는 피크 코리아의 고착화를 벗어나기 힘들 것이다라는 우려에 정부가 답을 내놓은 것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어, 빚잔치다라고 하면서 국민의힘과 일각에서 어, 비판을 합니다. 어, 빚을 지는 것이 어, 좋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하지만 국민 경제가 당장 부도 위기에 어, 처해 있는데 부모가 어, 형편이 되는데도 불구하고 부도나는 자식을 그냥 뒷짐만 지고 살펴보지 않는다, 책임지지 않는다면 그것은 과연 부모겠습니까? 그리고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재정 여력과 관련해서 한 말씀 하겠습니다. 부채 비율이 오십 퍼센트 미만이었습니다. 물론 이번 그 예산 편성과 이렇게 계속되면 오십 퍼센트 약간 상회할 수 있다 이렇게 걱정하는 분들의 마음은 이해를 합니다만 국가 채무의 지디피 비율이 오십 퍼센트 지금 미만인 것은 상당히 양호한 것이고 오이시디 평균이 백십 퍼센트를 넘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우리 대한민국 정부는 비상 상황에서 부도 위기를 맞은 국가 경제를 윤석열 정권으로부터 물려받은 상황에서 이것을 살리기 위한 궁여지책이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고 있을 텐데 거기다 대고 자꾸 빚잔치 어쩌고 하니까 굉장히 듣기가 민망합니다. 그런데 그 빚잔치라고 얘기하신 국민의힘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국민의힘이 만든, 어, 옹호, 옹이해서 대통령으로 어, 그동안 재직하게 했던 윤석열 정부가 과연 무엇을 했습니까? 에이아이와 관련해서 어떤 업적을 남겼습니까? 그리고 반도체 그 용수와 전력 공급에 대해서 무엇을 해결했습니까? 윤석열 정부 때. 그리고 알앤디는 또 어떻게 했습니까? 이 수많은 대한민국의 우수한 인재들이 알앤디 예산 삭감으로 일자리를 잃고, 어, 외국으로 다 나가도록 그렇게 한 게 과연 누구입니까? 그리고, 어, 또 산업용 전기요금, 산업용 전기요금을 이천이십삼 년에 칠십 퍼센트 이상 인상해서 지금 주거용보다 산업용이 더 비싸서 대한민국의 전기요금이 미국의 일부 주보다 더 비싸게 만들어서 도저히 우리나라에서 생산을 할 수 없는 지경으로 만든 정부가 과연 어딥니까?
저는 어, 정말 부끄럽지도 않느냐. 어, 걱정하는 마음은 대한민국 국민 누구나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정부나 국민의힘은 지금 입 좀 닥치고 이 문제에 대해서 협조를 하는데 전념할 것이지 왈가왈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내란을 일으킨 것은 또 누굽니까? 내란을 일으켜서 대한민국의 경제가 지금 이러한 위기 상황으로 치닫게 한 것은 과연 누구란 말입니까? 어, 많은 국민들이 지금 경제 상황을 보면서 어, 윤석열 정부의 그동안 했던 이 행태, 그리고 아무것도 하지 않고 뒷짐만 지면서 심지어 그 영부인이라는 자는 어, 목걸이와 보석 이런 것들을 받고 어, 거기에 탐닉하고 있었습니다. 기가 막혀서 할 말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다들 참고 있습니다. 왜? 지금 너무나 어렵기 때문에 힘 모아서 어떻게 극복해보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어, 국민의힘은 그동안 자신들이 한 행동, 그리고 거기에서 방치한 윤석열 정부의 엉망진창인 경제정책을 방치한 것에 대해서 고개 숙이고 사과하시고 이 점에 대해서 어떻게 이것을 지금 어려운 상황을 극복할 수 있을지 함께 힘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재정 건전성을 어, 해치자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하지만 지금 살아남기 위해서 뭐라도 해야 되는데 그래도 여력이 있는 정부가 돈을 써야 되지 않겠습니까? 국민은 소비할 돈이 없고 기업은 투자를 꺼립니다. 이런 상황에서 정부가 우선 나서서 마중물 역할을 하겠다라는 것이고 알앤디와 이런 우리 미래를 위한 것들에 대해서 정부가 먼저 투자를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지켜보시면서 협조를 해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을 드립니다. 이상입니다.